저번이랑 바뀐 게 크게 없습니다. 여기는 여전히 로우라이더 차고고 픽션 커스텀 평범합니다. 딱히 성능은 뭐 구린 거는 말을 하지 않아도 알겠죠. 얘는 쉐보레 임팔라를 이제 모티프로 했는데 이상한 낙서들이 그려져 있다는 점. 이거는 글렌데일 커스텀인데 로우라이더 중 굉장히 드물게 성능이 괜찮은 차예요. 토네이도 커스텀. 이거는 베니질 기본적으로 주는 거 달아줬고 하얀색 pinstripe 달아줬고 버거 클래식 커스텀인데 투도어라서 정말 아쉽습니다. 로우라이더계의 크리거라고 할 수 있는 세이버 터보 커스텀. 그냥 뭐 과하게 튜닝을 안 했어요. 보시다시피. 아, 이거 진짜 돈이 너무 아까운데 마나나 커스텀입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차량이 무려 구십만 원이라는 점. 시노 커스텀인데 링컨 컨티넨탈을 모티프로 했고 약간 좀 사이버틱한 그런 외형이 특징입니다. 피오트인데 어, 얘는 원래 뚜껑 이렇게 따버릴 수 있는데 그냥 천장을 덮어놓고 얼룩말 패턴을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 아까 세이버 터보 커스텀이 크리거라고 한다면 얘는 로우라이더계의 에메루스라고 할 수 있는, 어차피 그래봤자 병신이긴 하지만, 여기는 보시다시피 제이디엠입니다. 엄선된 제이디엠들만 모아놓은 제이디엠 보따리가 아닌가. 그냥 워러더입니다. 틀딱차임에도 불구하고 과격한 튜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알티 삼천. 이게 진짜 기가 막혀. 오래 보니까 좀 질리더라고, 과하게 튜닝하니까. 그래가지고 좀 약간 방식을 바꿨습니다. 페넘브라 에프에프. 아까 그 제트알 삼오공이랑 마찬가지로 벚꽃 데칼을 좀 달아줬습니다. 레무스. 레무스도 얘랑 좀 비슷한 감성인데 일단 전반적으로 하얀색을 칠해놨고 그 다음에 카본 후드로 포인트를 줬다는 점. 아, 이거 진짜 명차 중에 명차죠. 엘레지 레트로 커스텀 알 삼십이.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인데 대단히 빠르고 생긴 거는 두말할 나위 없고 얘는 팝콘 소리가 또 맛집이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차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어 얘는 캐논 프레비온입니다. 개인적으로 뭐 엄청나게 좋아하는 차는 아니에요. 수프라. 제이디엠이 정말 대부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인데 과격한 튜닝 안하고 최대한 수프라답게 튜닝을 했습니다. 설튼 클래식. 데칼은 똑같습니다. 근데 좀 도색이 바뀌었고 얘는 포도어고 지붕에 스포일러가 하나 더 달려있죠. 그 다음에 칼리코. 젖같이 생겨도 진짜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얘는 두부차 똑같이 만들어놨던 것 같아요. 나이트클럽 배달 차량이 있다면 여기 이 층에는 두부 배달 차량이 있다는 사실. 여기 뭐 바뀐 게 없는 것 같죠 딱히? 저번에 왔을 때 내가 이 차고는 건든 기억이 잘 없는 것 같은데 건틀레 클래식입니다. 나치 챌린저 일 세대를 모티프로 했죠? 얘는 튜닝이 좀 바뀌었죠. 옛날에는 좀 약간 튜너 느낌을 좀 냈는데 그냥 클래식 머슬 카로 노선을 바꾼 그런 차입니다. 바피드 엘리. 얘가 나오면서 완벽히 찐빠가 되어버린 그런 차인데 쉘비 오백, 지티 오백을 베이스로 했거든요. 일 세대. 비터 듀크스인데 복원을 다 한 아주 깔끔한 그런 차량입니다. 듀크를 좀 더 진지하게 하고 싶다면은 얘는 나쁘지 않은 차이긴 합니다. 얘는 그리고 임페일러, 쉐보레 임팔라가 모티프인데 약간 드래그스터 느낌으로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튤립, 쉐보레 말리부가 모티프인데 어, 엄청나게 육중하죠. 딱 봐도 그냥 심상치 않은 미친 새끼구나를 짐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거는 바피트 블레이드죠. 누가 알려줬는데 개써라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앞바퀴가 이렇게 살짝 들려있는 모습. 바모스. 그때도 올리브 그린 칠했던 것 같은데, 야, 이건 아주 괜찮은 차죠. 알바니 헤르메스. 베니의 그 헤르메스랑 좀 대비되게 파란 불꽃 데칼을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튤립을 아주 지성인으로 보이게 만드는 아포칼립스 임퍼레이터. 이렇게 하니까 나름 깔끔하고 이쁘죠? 슈퍼카랑 그 다음에 스포츠카들 넣어놨습니다. 이 제너한테는 굉장히 좀 슬픈 사연이 있어요. 이 친구는 원래 사무소 슈퍼카 차고에 당당히 있던 녀석인데 그 엔터티 엠티가 출시되면서 여기로 좌천됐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여기 전반적으로 다 그냥 오버플로드네요. 오버플로드의 쩌리들. 좆같이 생기긴 해도 나름 뭐 성능은 나쁘지 않은 그런 차입니다. 차가 엄청나게 거대한데 그나마 펜트하우스 차고가 이게 좀 크기 때문에 그나마 좀 이 등치가 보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티알 원 얘도 사실 원래는 튜닝샵에 있었죠. 여러가지 좀 걸출한 녀석들이 나오면서 얘도 좌천이 돼버린 그런 차입니다. 트루페이드 패밀리지만 여기로 좌천된 에더. 딱히 뭐 정나미가 안 가가지고 바이슨 에어 스파이커 씨팔이었나 그거를 모티프로 했죠. 그 다음에 여기는 미국 놈들입니다. 미국 슈퍼카 쉐발 타이판입니다. 병신 같은 차이긴 하지만 아무리 똥차라도 그냥 안 사본 거 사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샀습니다. 바피트 에프엔제이 포드 지티죠. 앞에는 애스턴마틴 벌칸, 그리고 전체적인 형상은 포드 지티 명차 중에 하나죠. 인베테로 코켓 디텐. 선들의 이 선묘가 아주 날카롭습니다. 기가 막힌 차 중에 하나예요. 정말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의외로 슈퍼카이고 의외로 저렴한 브라바도 밴시. 실질적으로는 육십만 달러밖에 안 된다는 점. 여기는 아레나워 차량입니다. 레이싱에 인생을 바친 친구들만 여기다 모아놨어요. 일단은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Legend of Legend죠. 아일톤 세나가 맥라렌이랑 같이 모든 경기를 점령하다시피 했던 엠피포입니다. 에프원 역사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차량인데 말보로 livery를 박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인디카죠. 디클래스 디알 원인데 얘는 모티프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livery 쓰는 팀이 인디카에 있긴 하거든요. 근데 내가 인디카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렇게 관심이 있진 않아가지고. 프로젠 에메르스, 맥라렌 세나죠. 개조하려고 만든 차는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 프로젠 지피원, 얘도 너무 유명하죠. 맥라렌 에프원 엘엠을 모티프로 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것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이름 기억 안 나는 그 로터스 livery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검은색으로 딱 칠해놓고 금색으로 포인트 준 그 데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로터스 에프원 팀 livery랑 완전히 똑같은 거일 거예요. 로맹 그로장이 탔던 그 차량이죠. 베네팩터인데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제 르망에서 활동하던 자우버 씨나인인데 검은색으로 칠하면 아주 맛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맥라렌 에프원 롱테일인데 약간 살린 에스 세븐 느낌도 좀 나고 아무튼 뭐 여러가지가 많이 짬뽕된 차이긴 합니다. 그 다음 옆에는 이것도 르망이죠. 얘는 아니스가 브랜드이긴 한데 앞대가리만 보면 영락없는 그 알씨팔 이트론 지티를 모티프로 했죠. 원조 이제 르망카였는데 입지가 위태위태해진 에스 팔십 알알입니다. 얘는 좀 요즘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그냥 각종 레이싱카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이건 일단 후니 트럭이죠. 어, 드리프트 요세미티인데 트윈 터보가 이렇게 빼꼼 내밀고 있고, 그리고 요즘 날씨에 탄다면 정말 지옥을 경험하지 않을까. 후니콘이죠. 얘는 그리고 휠을 바꾸면은 그 특유의 미끄러짐이 좀 사라진다고 해서 기본 휠로 해놨습니다. 팔에프 드래프터인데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냥 오베이 레이싱 팀의 투어러 느낌? 지티쓰리. 얘는 좀 이쁜 차량이긴 해요. 이쁜 차량이긴 한데 얘는 어디다 둘지 도저히 감을 못 잡겠더라고. 미니 이씨 랠리를 기가 막히게 잘 타는 차량입니다. 좀 요철 때문에 뜨더라도 바로 땅으로 복귀해서 접지력을 확보해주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차량이에요. 이거는 제 두 번째 엘레지 레트로 커스텀입니다. 불페시나의 R, 칼소닉 그 데칼이랑 완전히 똑같이 카피를 했어요. 이거는 오셀러 로커스트인데 로터스 세븐일레븐인가? 아, 세븐일레븐은 편의점이고 쓰리일레븐인가 그거를 모티프로 했는데 얘 솔직히 말하면 있는지도 좀 까먹었습니다. 바비드 피오트 개써. 일반 피오트보다는 빨라가지고 마음에 들긴 하는데 핸들이 진짜 거의 안 돌아가거든요, 얘는. 할링 세이버입니다. 조만간 이제 할링 에버론이 나오는데 그거 때문에 또, 아, 또 차고를 또 바꿔야겠네. 자, 여기는 완벽히 랠리카들을 모아놨습니다. 옛날에 그룹 B에서 한따까리 하던 포드 알에스 이백, 그 미친 성능을 물론 구현하진 못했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찐따 같은 랠리카 중 하나예요. 얘는 요즘 랠리카 포드 이제 포커스 바비드 플래시 지티입니다. 제로가스한테 스폰서를 받는 그런 컨셉이에요. 코메트 사파리, 레드우드랑 하얀색을 조합을 했는데 약간 좀 적당히 은은하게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조합이 돼가지고 아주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오베이 옴니스인데 프로포스 랠리랑 둘 다 그룹 B 출신 차량인데 정신입니다. 네. 맥스의 베이그런트죠. 이 차는 오프로드계의 오픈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엄청나게 빠르다. 오프로드 레이스에서 거의 그 오도방구에 대적할 만한 유일한 차가 아닌가. 코일 브롤러입니다. 저번에 했을 때는 이게 초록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냥 은색으로 깔쌈하게 도색을 칠해줬습니다. 어, 데저트 레이드. 제가 원래는 트로피 트럭을 가지고 있었는데 트로피 트럭보다는 얘가 좀 더 이쁜 것 같아가지고 환승 이별을 감행했습니다. 이게 아들내미 같고 이게 아버지 같은 아포칼립스 세스쿼치. 어, 너무 거대해가지고 진짜 무서울 지경입니다. 여기는 오토바이만 모아놨습니다. 디아블로스 커스텀. 얘도 기본이 도색 glitch 썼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웨스턴 리버. 얘만큼은 정말 에로틱하지 않나. 얘는 하쿠초 드래그. 전반적으로 이 camo를 칠해줬는데 camo가 또 잘 맞더라고, 하야부사가. 쇼타로 트론의 그 라이트 바이크를 모티프로 해서 그런지 레이스에서 거의 뭐 필수품인 그런 차량이 아닌가. 비에프 사백 뭐 딱히 특별한 건 없고요. 어... 삼륜 바이크입니다. 개인적으로 쇼타로보다 더 좋아하는 바이크 중 하나입니다. 퓨처쇼크 데스 바이크인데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그런 바이크가 아닌가. 할로윈 때 산 상투스 거의 이백만 원 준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네이키드 같은 카페레이서인데 에프씨알 천입니다. 얘는 뭐 딱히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얘 정말 좋아하는 바이크죠. 웨스턴 나이트블레이드. 배기음이 진짜 중후하고 걸쭉한 게 이 친구는 아주 괜찮은 차입니다. 자, 아무튼 여기는 시설입니다. 어벤져. 아니 솔직히 말해서 군용차가 좀 군용차 다워야지. 기본적인 camo만 발라주는 걸로. 그리고 색깔은 메탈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베라지. 아이 베라지가 은근히 아주 괜찮은 차인 것 같아. 이 총을 무조건 달고 살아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 다음 옆에는 에이피씨입니다. 차를 타려면은 조종수가 한 명 필요하기 때문에, 아니면은 찐따같이 정지해서 조수석으로 옮겨 탄 다음에 그리고 쏘고 운전석으로 옮겨가고 뭐 그렇게 해야 돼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칸잘리. 요즘 칸잘리가 괜찮더라고 되게. 애들이 앞만 그냥 죽으라고 총을 갈려도 진짜 알바노 시전해버리기 때문에 진짜 흠집도 안 가거든요, 소총 이런 걸로는.
악! 한잘 해병님의 포 부스겨 갈 때 자주 타고 다니는 인서전트 피거 커스텀, 약간 좀 얼룩말 같은 그런 camo를 입혀줬습니다. 얼마 전에 산 브라보다 하프트랙 대공포가 어, 상상 외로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인서전트의 이거랑 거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이 네 개의 포신에서 바바바박 해버리기 때문에 체르노보그 굉장히 나쁜 차고 병신 같은 차고, 나 이거 사놓고 운전을 몇 번 했는지 한 뭐 두 번도 안 한 것 같아. 메네서 이거 솔직히 말하면 왜 산지 모르겠어. 도저히 도저히 여기다 채워놓을 밀리터리한 그런 차가 없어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로 샀습니다. 아, 이제 보니까 여기에 좀 안 어울리긴 한데 비질란테입니다. 여기 근데 여기 말고 넣을 데가 있나? 너무 하이테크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 무장 템파입니다. 이 방탄장갑이 좀 녹슬어 있는 게 이게 좀 심하게 마음에 안 듭니다. 아, 일단 처음 들어가자마자 반겨주는 <laughs> 알코, 알코노스트. 장내를 가득 메워버리는 이 엄청난 사이즈. 아무튼 뭐 이렇게 차려봤습니다. 아쿨라 일 등 축에 속하는 그런 차량인데 레이더 은신이 그냥 버튼 하나로 된다는 게 너무 사기적이라서 파이로 glitch 같은 거 안 쓴다면 가장 빠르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있지 않나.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아쿨라랑 자웅을 겨루는 헌터입니다. 근데 얘는 조금 아쉬운 게 일 인용으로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이거는 로그입니다. 기분 나쁘게 빵긋 웃고 있는 것 같죠? 나름 무장도 풍부하고 괜찮은 차이긴 합니다. 스트라이크 포스. 크으, 요것도 아주, 이거 진짜 유명한 차량이더라고. 에이십일 썬더볼트였나? 그거를 모티프로 했을 텐데 거의 뭐 똑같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레이저인데 사실 이거는 어, 여기가 아니더라도 저 <laughs> 밖에 나가면 한 다섯 대씩 있긴 한데 어, 나 그러고 이게 왜 있지? 왜 샀지 나? 미극이죠. 몰로토크입니다. 브러쉬 스틸을 칠해줬습니다. 일 차적으로. 그 다음에 히드라. 얘 의외로 굉장히 쓸데가 많죠. 무장이 폭발성 엠지이기 때문에 화력도 정말 끝내주고 아주 괜찮은 비행체 중 하나입니다. 작년이랑 좀 변경점이 그래도 있죠. 차고가 아무래도 두 번씩이나 추가됐고 업데이트도 두 번이나 걸쳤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은 부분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저번에는 그리고